네, 안녕하세요. 이쌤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운동은요, 어깨 운동인데요. 네, 어깨 뒤쪽에 후면삼각근, 앞쪽인 전면, 측면을 같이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덤벨 숄더 프레스입니다. 이 운동은 전면과 측면 둘 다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자세는 제자리에 서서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신 후 생수통을 잡습니다. 직각이 되게, 팔이 직각이 되게 잡으신 후 양쪽 귀에 위치하게 하시고요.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대로 올리시고 그대로 내리시면 됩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이 이 팔을 이렇게 모으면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대로 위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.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이제 두 번째 운동은요, 그 후면삼각근 운동인데요. Bent over lateral raise라는 운동이라 불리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본적 자세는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서셔가지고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. 그리고 허리가 쭉 핀 상태 유지하면서 그대로 쭉 내려가줍니다. 쭉 내려가지고 팔을 직각의 상태를 만드신 후 그대로 내렸다가 올라오는 걸 반복하시면 됩니다. 항상 천천히 이완시키고 수축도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오늘 이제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어깨 운동을 다 해봤는데요. 자극이 잘 오시나요? 다음 시간에는 이 생수통을 이용해서 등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